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출산수당을 대통령 당선일 기준 십 년 소급 적용으로 알고 있었는데요. 이백이십 회 강연에서 신인님께서 출산수당을 오 년까지 소급 적용하신다고 하셨는데 이번 기회에 출산수당과 결혼수당의 소급 적용을 기간을 정확히 알고 싶습니다.
아, 저 소급 적용은 말입니다. 한 너무 사람들이 아니 허경영이 오늘 대통령 됐는데 어제 결혼한 사람 피해가 있잖아. 그래 안 그래요? 저거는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확실히 정해질 거야. 알겠죠? 어, 무조건 찍고 나서 당선시키고 나서 보세요. 어, 무슨 말인지 알죠? 어, 내가 내가 양적 완화를 많이 해서 저걸 국가 세금이 지금은 보세요. 박근혜 이전에 우리나라 세금이 이백조였죠? 근데 점점 삼백조, 사백조, 오백조, 육백조 걸리는 데가 십 년이 안 걸렸어요. 십 년이 안 걸렸단 말이야. 맞죠? 그럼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오 년 안에 세금이 어디까지 올라가나 봅시다. 칠백조, 팔백조, 구백조, 천조까지 올라가겠죠? 여러분들의 소급 적용할 때 이 예산 늘어난 만큼씩 내가 주겠죠? 그리고 또 내가 다른 걸 해가지고 또 늘리죠? 그 많이 늘리면 소급을 더 많이 해줘. 그냥 어느 날, 어, 오 년 소급했는데, 자, 이 년 소급 더 하겠습니다. 이러면 또 소급 돈이 나오는 거야. 그럼 여러분 땡 잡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나는 돈이 많이 남겨가지고 계속 국민들한테 주는 거예요. 맞아, 맞아. 왜? 주식회사 대한민국 맞아, 맞아요. 아, 이 주식회사가 틀림없는데 이 주식회사 대표가 대통령이야. 맞죠? 근데 이 사람들이 다 닦아 써버리면 되나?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자는 말이 일리가 있죠? 이렇게 세금이 계속 늘어나는데 우리나라 공무원은 별로 늘어나지 않죠. 그런데 돈은 어디다 그렇게 많이 닦아서 놓? 어, 이거 고쳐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작은 정부로 만들면서 여러분한테는 많이 준다. 이제 이해가죠? 음.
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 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 뉴딜 정책 실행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